네, 반갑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반갑습니다. 네, 왼쪽부터 오늘 정말 많은 취재진분들 함께해 주고 계시거든요. 네, 똑같은 일상 좀 따분하죠. 다양한 분야의 생판 모르는 사람들과 만나 속마음을 탈탈 털어놓는 소모임 프로젝트로 함께합니다.
이제 이 김태호 PD님이 이제 무한도전 하차한 이후에도 좀 많이 도움을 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좀 어떻게 같이 하게 됐고 소감이 어떠한지 좀 궁금하고요.
일단 그 김태호 PD님과는 일상에서도 항상 연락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. 뭐 일적인 것도 공유를 하고, 뭐 여행을 가면 여행에 대한 거, 뭐 기호에 관한 거, 관심사에 관한 거를 늘 얘기를 했던 뭐 연출자지만 친한 형동생 뭐 친구기 때문에 이번에 일을 같이 또 오랜만에 하게 된 게 오랜만이라는 느낌보다도 뭐 형이 잠깐 충전하러 갔을 때도 제가 또 일을 쉴 때도 계속 그 끈이 이어져 와서 오랜만에 일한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둘이 하던 얘기를 비공개로 하다가 공개로 전환한 그런 느낌이고, 뭐 오랜만에 해서 뭐 야 감회가 새롭다, 오랜만에 굉장히 묘한 느낌이다, 뭐 이런 기분이 아니라 그냥 늘 같이 놀던 친한 동료 형과 함께 친구와 함께 또 이렇게 공개적으로 한번 재밌게 노는 그런 분위기. 예. 그래서 뭐 큰 감동이나 뭐 감회보다는 그냥 익숙한 감정이 계속 이어져 가는 것 같아요.
아, 네.
예.
오히려 그런 감정이 더 좋죠.
네네네네.
자연스럽게 프로그램에.